네, 여러분 춤 좋아하시죠? 뭐 다양한 장르가 있지만 이런 거 말이에요, 이런 거. 아, 이게 음악이 없이 뭐 도로 한복판에서 하려니까 제가 좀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우아한 몸짓으로 춤을 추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오늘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잊혀져가는 우리 전통 문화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지역 예술인이 있습니다. 전통 무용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김영아 단장이 그 주인공인데요. 한국 전통 무용의 길을 걷고 있는 그녀의 일상을 따라가 봅니다. 아름다운 가락이 흘러나오는 이곳.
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이, 집에서 이런 음악에 한복을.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제가 춤을 정말 멋들어지게 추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전통 무용을 사십오 년간 이어오고 있는 김영아 단장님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가정집이거든요. 단장님 댁인데 어, 일반 가정집과 다른 게 있어요. 보통 거실에 티비가 있고 소파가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거울이 엄청나게 <laughs> 커다란 거울이 있거든요.
매일같이 연습에 매진하는 김영아 단장. 긴 세월 몸에 체득해온 동작들이지만 세심하게 동작을 점검하는 건 빼놓지 않고 하는 하루 일과 중 하나인데요.
일단은 단장님은 이 무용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을까요?
네, 저는 어렸을 때 열 살 때부터 해서 어, 국가지정 무형문화재 그 구십이 호 태평무 그리고 구십칠 호 살풀이춤까지 해서 사십오 년 걸렸어요.
무려 오십 년 가까이 전통무용 예술인으로서 외길 인생을 걸어온 그녀. 그 과정에서 명맥을 잇기 위한 고민은 절로 따라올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어떻게 하면은 이 춤을 보급하고 우리 전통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 선조들이 내려오는 우리의 맥을 잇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어떤 전통춤을 어떻게 해서 우리 후, 후배들에게 보-, 이어질 수 있나 그런 고민들을 늘 하고, 음, 원주춤도 만들고 그리고 봉사의 장도 많이 열고 그리고 각 축제장에서도 가서도 공연 많이 하고.
네, 지금 단장님 열변을 토하고 계신데 <laughs> 원조춤을 만드셨다고요?
네, 그 가-, 원주문화재단에서 어, 좀 도와주셔서 저희 원주 어리랑 춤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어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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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종을 짝짝 치면서 하는 춤인데 우리 전통 춤 사이와 그리고 우리 원주 춤의 어떤 치악산에 울려져 있는 그런 울림, 그런 가사와 그리고 우리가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손을 잡고 뛰는 듯한 그런 클라이막스의 그런 작품을 또 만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것은 짧은 수건을 들고 수건춤을 한번 배워보겠는데요.
우리 한국 춤은 정중동의 미가 있습니다.
어렵게 느낄 수 있는 전통 무용을 후배들이 좀 더 친숙하게 접할 수 있도록 최근엔 온라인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전통을 계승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단장님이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요.
아, 네.
아니, 이게 말이 되세요? 이 가녀린. <laughs>
지금 한 이십 년을 한국 무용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몸 어깨서부터 이 발까지 반듯하세요. 그럴 정도로 우리 한국 춤은 정서적으로 내면적인 정서와 내, 외면적인 것이 정말 부합돼서.
그러면은 이 단장님의 미모 유지 비결이 전통 무용이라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아, 제가 또, 예, 이렇게 당장 배워보고 싶거든요. 지금 막 의지에 활활 불타오르고 있는데, 어, 여기 거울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바로 배울 수 있겠네요, 단장님.
네. 네. 학원에 가시면 더 예쁜 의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배우시죠.
네.
아름다운 전통 무용의 매력을 접해보니 본격적으로 무용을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요. 매일같이 춤 연습을 이어가는 단원들의 연습실을 찾았습니다.
아니, 근데 단장님, 진짜 반했습니다.
네. 와.
선녀가 강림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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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 부끄럽습니다.
자태가 너무 고우세요. 네, 아니, 방금은 어떤 춤을 추신 걸까요?
네. 아, 요건 그 백제의 춤 요고문데요. 북을 치면서 전투적이고 그 백제의 어떤 그 정서를 이렇게 담은 창작무용이에요.
오, 그럼 그 다음으로 추는 춤은 직접 만드셨다는 그 춤인 거죠?
아, 네. 그 원주 문화재단과 함께 같이 제작이 됐던 원주 어리랑 춤, 그거 지금 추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연습하시는데 죄송하지만 저도 좀 껴서 이렇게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좋죠. 제가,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러면 저도 이렇게 입고 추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유, 그렇죠.
곱디고운 전통 무용복으로 갈아입고 무용을 배워보기로 했는데요. 무대 공연으로만 즐기던 전통 무용을 좀 더 친숙하게 접할 수 있도록 지난 이천십오 년 만든 춤이 바로 이 원주 어리랑 춤이죠. 그럼 함께 감상해 볼까요? 전통 춤사위에 체조를 접목시킨 듯한 동작들이 흥겨움을 더했는데요. 제가 직접 몸으로 배워보니 몸도 마음도 더욱 건강해지는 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고유의 가락에 춤까지 단원들과 함께 무용을 흥겹게 배워봤는데요. 원주 어리랑 춤 정말 아름답죠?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든 동작들이라 금세 배울 수 있었는데요.
네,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렇게 입고 또 배워보니까 뭔가 우아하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전통 무용이란 땡땡땡이다.
아, 네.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무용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힘들고 하니까 하지 말, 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시절들이 좀 간간히 있었어요. 근데 아, 지금에 와서는 너무 잘했구나. 건강, 요즘에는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 춤 일부러 내가 가서 뭐 시간 내서 운동하지 않아도 충분히 제가 건강을 위해서 잘 챙길 수 있고, 그리고 또 좋은 또 우리 후배님들 만나서 또 제자님들 만나서 좋은 작업들 하고 있고, 또 봉사활동도 한 달이면 한두 번씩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이제 봉사왕도 됐고.
제가 듣기로 이 단장님의 굉장히 특별한 애제자시라고 들었어요.
아, 단장님께서 저는 이제 어, 엄청 거의 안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의상도 그냥 다 빌려주시고, 음. 그래가지고 저는 다행히 이제 서울예대를 입학해서 네, 지금 결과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 예술인들한테는 가장 좋다는 그 학교에 <laughs> 지금 입학 예정이신 거예요?
네네.
이처럼 이십오 년간 전통예술단을 이끌며 후배 양성도 힘써오면서 수많은 수상과 봉사활동이라는 발자취를 남겨왔는데요.
아니, 이거 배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몇 개월 안 됐어요. 한, 네, 한 육 개월 정도?
어, 근데 춤사위가 벌써 막.
그래서 제가 원래 전공이 경기 민요인데 어, 사실 성대결절이 와서 어, 되게 많이 속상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항상 힘을 주셨어요. 할 수 있다. 어, 무용을 해봐라. 그래서 지금까지 배우고 있는데 건강에도 좋고 어, 또 즐겁고 네, 계속 춤추고 싶고.
네.
단원들에게 그녀는 과연 어떤 스승일까요?
단장님은 어, 인생의 동반자이시자 스승님이십니다.
정이 너무 많으시고 밥을 자주 사주십니다. <laughs>
우리의 이 행복과 즐거움도 같이 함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선지의 콩나물.
앞으로도 쭉 함께 할 것 같아요.
이제 저에게 있어서는 예술적 스승이자 또 제가 가장 닮고 싶은 롤모델입니다.
하나, 둘, 셋. 영원한 친구. <laughs>
우리 전통 무용이 단순히 기술적인 춤이 아니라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이라 말하는 김영아 단장. 아름다운 몸짓으로 꽃을 피워 알찬 열매를 맺기까지 그녀가 피우는 예술의 씨앗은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무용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 아름다운 몸짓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바랍니다.